알스포츠 코리아. 인생의 밝고 즐거운 새 날을 맞이합시다. 당신을 위한 프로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매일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내 채널을 구독하세요. LG 트윈스의 엘리에이저 에른난데스가 이월 사일 한국 시간 미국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에서 진행 중인 스프링캠프에서 세 번째 불펜 투구를 했다는 소식이네요. 에른난데스는 이번 스프링캠프에서 점차 몸을 만들고 있으며 시즌 준비를 위해 중요한 훈련을 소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활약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네요. 에르난데스는 이날 스물다섯 개의 공을 던졌고 그중 직구 열두 개, 슬라이더 여섯 개, 커브 여섯 개, 체인지업 한 개를 던졌습니다. 최고 구속은 백사십육 점 구 킬로미터에 달했습니다. LG 관계자는 투구를 거듭할수록 컨디션이 향상되는 모습이었고 변화구의 움직임과 로케이션에 집중하여 투구를 했기에 나쁘지 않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구단을 통해 세 번째 불펜 투구를 했는데 커브를 좀 더 효과적으로 다루는 연습과 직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테마로 잡고 불펜 투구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투구의 기술적인 부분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훈련에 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르난데스는 이어서 느낌은 계속 좋다. 피칭을 끝내고 김광삼 코치님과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시즌 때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연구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 야구선수로서 배우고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기 때문에 유익하고 좋았던 피칭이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발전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으며 코치와의 소통을 통해 더욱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르난데스는 지난 시즌 중반에 엘지에 합류하였고 케이시 켈리의 대체 선수로서 열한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 사 점 영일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가을야구 무대에서는 여섯 경기에서 구원 등판에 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 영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엘지는 그와 최대 백삼십만 달러의 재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번이 처음으로 스프링 캠프를 치르는 시즌입니다. 에르난데스는 이번 시즌 팀이 다시 우승할 수 있도록 주어진 내 역할을 잘하기 위해 준비했다라며 지난 시즌 중반에 합류했음에도 팀원들이 많이 환영해줘서 편하게 적응할 수 있었다. 팀의 최고 투수였던 선수를 대체하러 왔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긴 했지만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줘 빠르게 적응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그가 팀에 대한 헌신과 적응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이번 시즌에도 팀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이어 에르난데스는 팀의 분위기와 시즌 준비에 대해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선수들과 스태프들의 따뜻한 환영을 받으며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매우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시즌 중에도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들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그 루틴을 형성해가는 과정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캠프가 끝날 때까지 그 루틴이 확립되기를 바란다는 의지를 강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타자들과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공부하고 연구했다. 한국 생활에도 만족한다.
그는 케이비오 리그에는 똑똑한 타자들이 많다고 느꼈다. 똑똑한 타자들을 상대하기 위해 시즌 마지막까지 분석하고 공부했다라며 한국 생활 모든 것이 만족스럽다. 평소에도 한국인들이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인사도 잘해주신다. 예의 바른 문화의 나라에서 생활하게 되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 갈비탕과 삼겹살도 맛있다라고 미소 지었다. 이어 에르난데스는 이번 시즌 목표가 우승임을 분명히 하며 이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특히 지난 시즌에 우승을 이루지 못했던 아쉬움을 언급하며 이번 시즌에는 모든 것을 걸고 우승을 목표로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그동안 보내준 응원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다가오는 시즌에도 열정적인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인사했습니다. 알에스포알티에스 코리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봉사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두의 행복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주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만나요.